이천삼 년도에 그냥 무료 공부방이라는 말 자체가 너무 좋아서 그냥 들어왔던 게 오늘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네요. 저희는 이게 사회적 가정이라고 좀 주, 주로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 하면 가정에서 해야 될 그 역할들을 지역 사회에서 같이 그러니까 저희가 대리해서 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까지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같이 모여서 대가족으로 어떤 서로 이렇게 영향들을 주고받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은 저희는 아동 복지 시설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의 방과 후에 돌봄의 영역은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의 일부이고, 이 아이들이 조금 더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정서적인 지원이나 문화적인 지원이나 교육적인 지원들을 다 해가면서 가정에 대한 지원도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의 성장들을 돕는 복지 사업이 저희의 주된 업무인데 돌봄이 저희의 주된 업무인 것처럼 인식이 돼서 그런 차이점들이 좀 이렇게 상쇄돼 버린 것들이 좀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건 아이들이 취약하고 안 취약하고를 떠나서 아동이라는 대상이라면 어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자잖아요. 사회적 약자잖아요. 그러면 경제적인 상황하고 무관하게, 그리고 가정 여건과 무관하게 모든 아이들한테 이런 복지 서비스가 들어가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필요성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덜 이렇게 이슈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런 아쉬움들이 굉장히 큽니다.
또 또 또 짜려고.
저희는 아이들한테 계속 그런 얘기들을 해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더불어서 살아야 돼. 어, 사람은 사람하고 같이 어울려서 사는 존재야. 다르지 않아. 다 똑같아. 어떤 차이가 없어라고 가르치고 있지만 실질적인 차이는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데 그거를 명확하게 선을 그어버리는 게 저는 그런 이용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결론은 사실 아이들한테 대한 돈을 안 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아이들이 다 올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버리면, 많은 분들이 특히 보건복지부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세요. 저희 보고 모든 아이들한테 문을 열어놓으면 어려운 아이들은 안 받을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아이들 수에 비례한 지역아동센터나 아니면 뭐 지역아동센터가 아니더라도 그런 방과후 시설들을 만들어서 충분히 가, 갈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놓는다고 하면 왜 그걸 저희가 안 하겠어요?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저희는 사회복지사거든요. 사회복지사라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열악한 대상한테 저희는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거고, 그런 저희의 어떤 사회적인 책무 자체도 이렇게 깎아내려버리는 거죠. 예.
이렇게 지금 현재 지역, 저 보건복지부에서 소관하는 지역아동센터가 있고 다함께 돌봄센터라고 해서 또 있어요. 여성가족부에서 방과후 아카데미라는 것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육아정보 나눔터라는 것들을 또 운영을 해요. 학교에서는 방과후 교실과 돌봄 교실을 하고 있죠. 근데 지역아동센터는 아동복지시설이라고 해요. 또 비슷한 연령대의 아이들이 이용하고 있는 방과후 아카데미는 어, 활동을 위주로 하는 곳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뭐냐 학교에 있는 돌봄 교실은 돌봄을 중심, 중점에 둔다고 해요. 근데 아이라는 대상을 두고 봤을 때 돌봄, 복지, 문화, 활동 이런 것들이 다 달리 적용이 돼야 되는 거 아니죠. 아이라면 이것들을 고루 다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저희를 예를 들면 삼도동 안에 우리 동네 지역아동센터가 있고 길 하나를 앞에 두고 다함께 돌봄센터가 있어요. 그리고 한 백오십 미터 좀 더 나가면 북초등학교에 학교 돌봄교실이 있거든요. 이 지역에 아이들 점점점 숫자 줄어든다고 아이들 시설이 과연 필요한가에 대한 의문들을 계속 제기하고 있는데, 이런 시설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는 거에 대한 문제들, 이게 자원들을 효율적으로 못 쓰고 있다라는 거죠. 공간이든 자원이든 지역에 꼭 필요한 기관으로의 아동시설들, 뭐 꼭 지역아동센터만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재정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당연히 그런 논의 테이블은 있어야 되고요.
정부 부처가 서로 다른 형태로 지금 운영되고 있어서 연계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모색의 지점을 지자체 차원에서 찾아보는 게 우선 시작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부처별로 나눠져 있는 돌봄 기관 간에 마을 중심으로 이렇게 협의 체계가 활성화되는 것, 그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정보 접근성이나 이용 접근성 부분에 있어서 모색의 지점은 보다 더 조금 더 찾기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적으로 조금 더 우리가 벤치마킹을 하면 좋은 부분이 그 서울의 중구청에 중구형 돌봄이 있는데, 그 돌봄에 운영하는 장소는 학교 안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운영하는 거는 구청에서 합니다. 그래서 학교 안에 있지만 시설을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시설공단에서 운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공립초등학교로 확대하면서 지금 운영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형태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울산의 울주군에 보면은 학교 안에 지역아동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럿이 함께 지역아동센터가 돌봄 교실과 더불어서 지역아동센터가 학교에 있기 때문에 세 개 반의 돌봄 교실이 운영된다 하더라도 아이들 간의 낙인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화되면서 정말 아이를 중심에 두고 돌봄이 운영되고 있거든요.
한 명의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그 마을 하나가 다 필요하다. 그래서 요새는 마을교육 공동체라는 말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 지역아동센터가 아쉽지만 그런 역할들을 지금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새 뭐 도시재생지원센터나 여러 가지 사업들을 통해서 마을 주민들이 지역에 있는 아이들을 잘 좀 돌보자라는 의식들이 좀 생겨나고 있는 것들은 너무너무 반가운 현상인데, 이런 것들을 그 지역 안에 있는 지역아동센터와 같이 도모하면 훨씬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